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정예 공군 장병 양성의 요람인 이곳은 공군 교육사령부 기본군사훈련단입니다. 바로 오늘은 공군 742기 1663명이 입대하는 날입니다. 입대 시간이 다가오자 예비훈련병과 부모님을 태운 버스가 속속 도착합니다. 입대 전 부모님이 6주간 훈련병들이 지내게 될 생활관을 둘러봅니다. 생활관에는 우리 훈련병들이 입고 쓰게 될 보급 물품들이 가지런히 마련돼 있습니다.
그렇잖아. 봐봐. 이런 거 봐봐 한번. 옷이 아주 좋잖아. <laughs> 집에서 하나도 안 가져와도 되겠네. 다.
부모님들은 직접 만져보기도 하고 이리저리 살펴보시며 눈을 떼지 못합니다.
사실 다른 육군보다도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복무 기간이 길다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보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물론 이제 끝나고 다 있어봐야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보니까 별로 걱정이 안 되네요.
아들과 함께 생활관을 둘러보는 공군 출신 아버지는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니 자랑스러운 공군 가족이 됐으니까 열심히 하고 우리나라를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야속하게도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은 너무 빨리 흐릅니다. 가족들은 아들을 떠나보내는 아쉬움과 사랑을 편지에 담습니다.
평상시에 믿고 있었으니까 여기서도 내 믿음대로 열심히 굳건하게 잘 해주리라 믿는 거 그런 거예요.
어린아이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입대하는 삼촌을 위해 서툴지만 정성스레 글을 씁니다. 이 편지는 종이 비행기가 돼 장병들에게 전달됩니다. 이제 입대 행사에 참석해야 합니다. 멋진 공군 의장대의 공연으로 입대 행사가 시작되고 사랑하는 아들을 군에 보내는 아버지는 걱정이 앞섭니다. 아쉽게도 진짜 부모님과 떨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입영 장병과 가족 및 친지분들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영 장병은 행사장 중앙으로 집결하기 바랍니다. 가족 및 친지분들께서는 아쉽겠지만 현재 위치에서 입영 장병을 배웅해 주기 바랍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걱정할까 애써 참았던 눈물을 보입니다. 할머니는 그토록 아끼던 손자와 떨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눈시울을 적십니다.
우리 아들들이 모두 안전하게 기본 군사 훈련을 수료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등병 계급장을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2년의 군생활이 절대로 짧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생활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훈련에 적극적으로 임해서 포상휴가도 많이 나오고 전화도 자주 할 수 있는 나의 남자친구가 되기를 바라면서 당당하게 기다리겠습니다. 고무신 거꾸로 신지 않고 잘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해!
공군교육사령부 기본군사훈련단 전 장병도 정예공군 양성을 약속합니다.
공군이 뽑은 가장 우수한 교관, 훈육관, 그리고 조교들과 함께 훈련 그리고 군생활 내내 스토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정말 훈련은 강하게, 그리고 휴식은 편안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비훈련병들이 부모님을 향해 큰 절을 올립니다. 그리고 큰 함성으로 멋진 아들이 돼 돌아오겠다고 다짐합니다.
함성 3초 시작!
이 함성이 부모님의 가슴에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예비훈련병들이 건강히 기본 군사훈련을 마치고 정예 공군이 돼 당당하게 부모님을 뵐 수 있는 날을 기다려보겠습니다.
전우형 군생활 열심히 하고 사회 나와서 아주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애써 이 더운 날.
강훈아, 성민아, 더운데 건강하게 군생활 열심히 하고 6주에 보자. 화이팅!
의무병이 아닌 자랑스러운 지원병으로 공군을 선택한 742기 1663명의 예비훈련병. 이제 당당한 정예 공군의 일원으로 거듭나기 위한 6주간의 대장정을 시작합니다.